안녕하세요. 은희맘 집밥입니다. 오늘은 어, 토마토 어, 계란 볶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토마토는 큰 걸로 어, 세 개를 준비했고요. 그리고 계란은 이 계란이 좀 작기 때문에 어, 일곱 개를 준비했습니다. 우선 토마토를 먼저 데쳐낼게요. 지금 물이 끓으면은 어, 소금을 넣고 토마토를 한 십오 초 정도 데쳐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토마토 껍질을 음, 벗기려고 데치거든요. 어, 껍질 벗기려면 우선 껍질에다가 칼집을 좀 내도록 하겠습니다. 껍질은, 어, 너무 깊게 하시지 마시고요. 십자형으로 이렇게 칼집을 내셔가지고, 어, 이렇게, 어, 데치면은 껍질이 저절로 벗겨집니다. 네, 물이 끓고 있어요. 이때 소금을, 어, 일 티 정도 넣고요. 토마토를, 어, 한번 데치내겠습니다. 여기 칼집이 있잖아요. 칼집 있는 부분을 밑으로 하겠습니다. 한 십오 초 정도, 어, 데치기로 할게요. 네, 십오 초 정도 데치고, 어, 찬물에 조금, 음, 담가 놓겠습니다. 담가서 껍질을 벗기기로 할게요. 네, 찬물에 담갔다가 약간 식힌 다음에, 어, 껍질을 벗기겠습니다. 이거를 일단 네 등분 하겠습니다. 네 등분 하고 나서, 어, 여, 여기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잘라주시면 돼요. 이건 없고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네, 껍질째 쓰시는 분도 있는데요. 조금 껍질째 쓰면은 조금 약간 지저분해요. 그래서 아예 그냥 이렇게 반 가르고 난 다음에 이거를 또 한번 세 등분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토마토는 이 큰 거 세 개인데요. 이거를, 어, 썰어 놨고요. 그 다음에 계란 한 일곱 개를 한번 풀어 보겠습니다. 계란이 좀 작아서 제가 일곱 개를 준비했어요. 이렇게 풀어 놓을게요. 네, 우선 여기다가, 어, 굴소스입니다. 굴소스 일 티. 이건 테이블이고 이거는 일 티 작은 스푼이에요. 이건 일 티 넣겠습니다. 넣고요. 그 다음에, 어, 설탕을 또 일 티 넣을게요. 설탕 일 티, 일 티 넣었습니다. 참치액을 일 티 넣을게요.
어떤 분은 이거 할 때 멸치 다신물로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멸치 다신물 내기가 좀 번거롭잖아요. 그럼 참치액을 대신 사용해도 됩니다. 참치액 일 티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물을 한 이 테이블을 넣겠습니다. 뻑뻑할지 모르니까요. 물을 한 하나, 둘, 이건 큰 숟갈입니다. 넣고요. 그 다음에 어, 전분을, 아, 참기름을 음, 비린맛도 잡아주고요. 저는 참기름을 좀 많이 사용하거든요. 참기름을 일 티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한 방향으로 잘 저어주세요. 한 방향으로 저어주세요. 뭐 알끈 제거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뭐, 뭐 지단 붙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그리고 간을 한번 보시고요. 싱거우면은 어, 소금을 조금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계란이 더 몽글몽글 더 부드러워지라고요. 이게 물전분이에요. 물전분을 일 테이블 정도, 여기 어, 전분, 감자 전분 일 테이블에다가 물을 일 테이블 섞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걸 저어가지고요. 가라앉혀 있으면 이거를 가지고 흔들어 가지고 물 전분을 일 테이블 넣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간을 보시고요. 싱거우시면 소금을 조금 더 추가하세요. 네, 조금 싱거운 것 같아서 제가 소금을 티에 반 티를 넣겠습니다. 간은 각자가 어, 취향에 맞게 하세요. 네, 여기다가 올리브유를 좀 두르고요. 음, 올리브유는 약불에 하셔야 돼요. 그리고 계란을 이제 스크램블을 만드는 겁니다. 일단 음, 약불부터 한번 스크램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약불에서 이렇게 한 반만 익히시는 거예요. 반만 익히고 한 삼 분 이 정도 익히고요. 나중에 다시 또, 어, 나머지를 익히는 겁니다. 다 안 익히셔도 돼요. 네, 완전히 다 익지 않도록 이렇게 누렇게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아주 구운, 굽지 않게 살짝 거의 한 구십 퍼센트는 익었어요. 그 따로 딴 그릇에 놓겠습니다. 따로 두겠습니다. 네, 이제 토마토를 볶을 겁니다. 냄비에 올리브유를 조금 넉넉하게 부어주세요. 이것도 약불에 하셔야 돼요. 센 불에 하시면 안 됩니다.
계란은 완전히 안 익히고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익었어요. 그러니까 어, 아주 부들부들하게 잘 됐죠. 그 다음에 약불을 해놓고요. 그 다음에 마늘하고 어, 파에 흰 부분을 넣어서 우선 어, 향기가 나도록 하겠습니다. 약불에 하셔야 돼요. 네, 마늘 향하고 어, 파향이 지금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요. 네, 마늘하고 올리브유하고는 잘 맞거든요. 더구나 토마토까지 넣으면은 어, 굉장히 더 영양가가 업이 되는 거예요. 기름이 모자라시면요, 올리브를 조금 더 넣으세요. 넣으시고요. 여기다가 우선 제가 청경채를 준비했어요. 청경채가 이게 한 송이에요. 이걸 먼, 이거하고 토마토랑 같이 한번 볶겠습니다. 청경채도 생으로 먹을 수 있는 거니까요. 그냥 이렇게 안 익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토마토랑 같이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토마토 넣으니까 좀 센 불에 해야 되겠죠? 음, 약간 불을 높여서 하겠습니다. 네, 마늘하고 <clears throat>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늘하고 그다음 올리브유하고 토마토는 아주 궁합이 잘 맞아요. 그래서 어, 조금 불을 좀 키워가지고 한번 볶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어, 조금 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토마토에다가요, 소금을 조금 하겠습니다. 적당하게 음, 한번 먹어보면서 좀 뿌려주세요. 적당하고요. 그 다음에 토마토가 만약에 어, 안 익어서 좀 신맛이 강하다 그러면은 어, 설탕을 조금 추가해 주세요. 잘 익은 토마토는 할 필요 없고요. 좀 안 익은 거는 좀 신맛이 강하잖아요. 그때는 어, 설탕을 조금 넣으시고요. 간은 먹어보면서 간을 하시고요. 어, 토마토를 올리브유에 볶으면은 영양가가 몇 배가 좋대요. 그 다음에 후추를 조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볶아주시면 돼요. 올리브유니까 네, 더욱 더 맛있을 거예요. 토마토 어느 정도 볶아졌잖아요. 그러면은 아까 계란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익었잖아요. 어, 그거를 넣고 네, 같이 또 볶겠습니다. 토마토를 한번 제가 한번 간을 살짝 한번 볼게요. 네, 소금을 더 뿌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laughs> 생각 중인데요.
안 뿌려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약간만 더 하겠습니다. 한 꼬, 두 꼬집만요. 그리고 어, 달걀을 아까 한 구십 퍼센트 익힌 거를 여기 넣겠습니다. 그럼 토마토, 어, 계란 볶음이, 토마토 청경채 계란 볶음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거는, 어, 젓가락으로 하면 좋은데요. 양이 많아서 젓가락으로 안 되네요. 음, 살살 그냥 볶아주세요. 네, 거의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그릇에 한번 떠보겠습니다. 네, 어, 토마토 계란 볶음인데요. 여기에 청경채도 들어갔기 때문에 테마, 토마토 계란 청경채 볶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어, 아주 아이들도 좋아할 거예요. 제가, 어, 계란에도 간을 하고, 어, 청경채도 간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간이 뭐 안 맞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네, 감사합니다.